이렇게
자, 수열의 합 문제 1번. 자, 모든 항이 양수.
왜 이래?
왜 그래?
아니, 이러고 있다가 갑자기 확 나왔어.
자, 모든 항이 양수인 등비수열. 자, A3의 값 구하죠.
억울하다.
자, 첫 번째는 A1, A2 곱한 게 2A3이다. 자, 아까 얘기한 <clears throat> 등비수열이 곱이 일정하다를 쓰려면 얘도 이제 이 항의 번호를 평균 낸 값으로 바꿔야 되는데 이건 지금 평균이 안 되지? 자연수로 안 나오지? 그러니까 이럴 땐 그냥 A랑 AR로 그냥 쓰세요. 그러니까 A 곱하기 AR 그냥 쓰시고 그냥 AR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지?
어머, 나
그럼 뭐 A는 지워도 될 것 같고 그럼 R도 하나 지워도 될 것 같네요. 그죠?
네.
그럼 A는 2R이라는 식으로 정리가 됩니다.
안 닿는데 왜 신기해?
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K가 1부터 20까지의 항의 합은 3분의 A21 빼기 A1이다. 그럼 뭐 등비수열의 합 공식 그냥 쓰면 되겠죠? 자, 공비 빼기 1 첫 항 공비의 몇 제곱?
신기하다. 잠시만요.
11, 11,
안 보고 있었다 얘기. 몇 제곱?
20.
20제곱 마이너스 1. 자, 얘도 바꿔 쓰자. 자, AR 20제곱 A 이거지.
네.
그럼 분자 똑같네.
네.
그럼 분모가 3이라는 거네.
네.
너무 쉽네요, 이 문제는. 그래서 R이 4네요. 됐나요? R 4면 이거 갖다 넣으면 A는 8이네. 그럼 A하고 R 구했으니까 답은 구하세요. 세 번째 항 구하라고 했네.
응?
너무 쉬웠네요. 문제 2번.
잠시만요.
너 수학
선생님, 저희 진짜 세 문제 풀어요?
진짜 아니다, 이거. 어.
나이스.
응.
어? 이것도 마풀 시너지 있었던 것 같은데?
그러니까 다음에 풀면 될 것 같아.
뭔 소리야.
아, 아,
자, 이것도 그냥 어떤 수열의 합이다 라고 생각하면 여기가 SN이 이거일 때 AN 찾는 거 너희 알지?
아니요.
아니? 자, SN이 이렇게 나왔어.
6N.
R은 왜 4야?
그럼 AN은
아,
6N 플러스 2.
6n 플러스 2. 자, 요거 내려서 곱하고 5에서 3 뺀 거 쓰면 된다고 했죠?
네.
자, 근데 지금 이 AN의 역할 뭐가 하고 있어? 이게 하고 있는 거야, 이제. 맞아? 그러니까 이 AN 자리를 이걸로 대체해서 써야 돼요. 이해 되나요?
아니요.
안 된다고?
됩니다.
돼요.
자, 그래서 여기 K만 N으로 바꿔서 이렇게 쓰시면 돼요.
응.
이렇게 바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이거 내려서 쓰고 빼는 거 모르면 SN 빼기 SN-1 계산해야 되는 거야. 알겠지? 그리고 첫 항부터 규칙 잘 맞는 애다. 여기 상수항 없어서 첫 항 따로 안 써도 되는 애인 거 알지? 이것만 정리하면 돼요. 자, 이거 넘겨서 n으로 나눠줄 수가 있네요. 2가 없어져서. 그럼 n 나눠주면 an은 6n 플러스 6 이거네? 끝났네. 그럼 이거 이제 시그마 안에 넣고 계산하라는 거. 그러니까 뭐 쉽네요. 아주. 넣고 계산은 할 줄 알죠? 시그마 공식 써도 되고 등차 수열이니까 등차 수열의 합수 써도 되고요. 원하는 대로 계산하세요.
네.
계산 안 할게. 수열의 합이 끝이지. 귀납법이 없지.
네.
예.
벌써 끝났네.
왜 이렇게 빨리 끝났지?
너 근데 지금 어려운 거 세 문제 남았잖아.
아.
390이냐? 아무도 안 풀었구나. 근데 얘네 안 풀어요. <laughs> 응?
390이냐고? 아이, 자, 첫 항은 12, 끝 항은 66, 항의 개수 10개 나누기 2. 몇이냐? <clears throat> 78 나누기 2. 39야? 390? 맞지?
맞네. 490.
맞죠?
맞아요.
자, 짜짜짜.
이건 안 풀면 안 돼요?
아, 중심이 이거 위에 있다고? 아이, 뭐야, 나 아무 생각 없이 그렸는데.
아, 아.
자, 원이 이렇게 있는데 중심이 이 직선 위에 있대요.
네, 40이네.
중심이. 그리고 원점을 지난다.
우물탱이.
양수인 점 이렇게 해가지고 OB가 2n이다.
우물탱이.
자, 여기가 2n이다. 이거 좋네.
음,
뭐라고?
뭐.
뭐라고? 안 돼.
네?
<laughs> 자, 이 삼각형 넓이를 지금 n으로 표현을 해야 돼요. 지금 알려준 건 여기 길이, 그리고 중심이 이거 위에 있다. 이거 가지고 빨리 찾으셔야 됩니다. 자, 어떻게 하면 쉽게 풀릴까요, 이게?
무슨 원리지, 이건?
자, 여기 이렇게 수선의 발을 좀 내려볼까? 내려볼게. 내려볼게. 이것만 내리면 끝나네.
오호.
자, 이렇게 내렸다. 자, 이거 중심 지난다고 했으니까 여기 반지름 반지름 길이 똑같겠지?
신기하다.
자, 그러면은 이 삼각형, 자, 여기 C라고 할까요? 여기 H라고 할게요. ACH하고 ABO하고 닮음이잖아. 닮음비는 몇 대 몇이야? ACH하고 ABO하고 닮음이야. 닮음비 몇 대 몇?
1대 100.
1대 2지? 여기 1대 1이잖아. 그치? 그럼 여기 길이 뭔지 나오네? 이 길이 몇이야?
네?
여기가 2n이면 여기는 n이네.
N. 왜?
절반 1대 2, 1대 2, 1대 2.
아, 그러네, 그러네. 얘가 N이네.
오케이? 여기 n이네요. 그러면 여기도 나오네. 이건 왜 나오지?
음,
n 플러스 1이네요, 여기.
네.
왜죠?
기울기.
기울기. 봐봐.
오,
y가 n이면 가로는 n 플러스 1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예.
n 플러스 1 때 n이어야 되는데 여기가 n이래. 그럼 여기가 n 플러스 1이어야지, 그치?
그러네.
그럼 다 된 거 아닐까요? 그럼 여기가 n 플러스 1이면 여기도 n 플러스 1이지, 당연히.
예.
오.
길이 같으니까, 그치? 그럼 끝났네, 넓이. 끝났죠? 이 삼각형 넓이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.
넓이 해주세요.
2분의 1 곱하기 밑변은 얘네 둘 더하니까 2n 플러스 2고 높이는 2n이고, 그러면 2는 이렇게 약분이 되고 여기서 2 빼내면은 2n n 플러스 1 이거네. 아주 쉽네. 이제 이거 역수에서 계산하래.
그래서,
그러면 2n n 플러스 1분의 1을 n이 1부터 10까지 계산하래요.
이거 부분분수 계산하면 뭐 남는지 다 아시죠?
아니요. 예?
이거 이렇게 할 거 아니야? 아이 진짜 이거 지금 모른다고 진짜?
네?
이거 2분의 앞으로 빼고 이거 부분분수 만들면 이렇게 바뀌는 거 알아 몰라?
알죠.
알잖아. 그럼 여기 1 넣고 2 넣고 3 넣고 쭉 하면 앞뒤로 바로 다 없어지지?
알죠?
네.
예.
그럼 제일 앞에 한 개, 제일 뒤에 한 개 남을 거 아니야? 뭐 남아 제일 앞에? 여기다 1 넣은 거 남을 거고, 그다음 제일 끝에는 여기다 10 넣은 거 남겠지? 아는겨 모르는겨? 11분의 5가 답입니다. 아주 쉬웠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
다음 시간에 남은 세 문제 풀고요. 교과서를 뭐 부교재
뽑아주세요. 가져올게요.
가져오시고, 그 교과서 문제 아닌 거 뭐가 있는 거야?
그냥 별거 없어요.